네, 안녕하세요. 캐나다 굿니스입니다. 지금 첫 번째 콜을 끝내고 두 번째 콜을 하러 가고 있어요. 네, 첫 번째 콜은 그냥 단순하게 부품 두 개만 교체하면 되겠구나 하고 마음 편하게 왔는데 막상 현장에 와보니까 기계가 아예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 테크니션한테 전화해보니까 자기가 갔을 때는 동작이 잘 되고 있어서 그냥 이게 문제인 것 같아서 두 개 주문을 했다. 그게 이제 proximity 센서랑 그 sprocket인데, 이게 사실 그 테크니션들이 현장에 왔을 때 기계가 잘 동작을 잘 하고 있으면 좀 troubleshooting 하기가 좀 어렵긴 해요. 왜냐하면 추측을 해야 되니까. 아, 이게 고장일 수도 있겠구나, 뭐 이렇게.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제가 현장에 왔는데 다행, 어, 이게 다행인가? 아무튼 그 기계가 아예 멈췄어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제 문제를 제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안 그랬으면 저도 좀 까다로웠을 텐데. 그래서 일단 그걸 고쳤는데, 아, 참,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제가 일 년에 한두 번 soldering을 하거든요. 근데 <laughs> 평생 갖고 다니다가 차에다가 딱 이번 주만 안 갖고 왔어요. 근데 딱 그 soldering이 <laughs> 필요한 날이었어요, 오늘이. 그래서 어쨌거나 뭐 그냥 갈 수는 없으니까 뭐 주변에 동네에서 또 뭘 하나 사가지고 해야 되나 이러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거기 매니저한테 혹시나 해서 물어봤어요. 너 혹시 soldering 같은 거 갖고 있어? 그랬더니 한참을 찾아보더니 어, 되게 큰 거, <laughs> 되게 왕만한 거, 저도 그 집에 하나 있는데, 아, 근데 그거를 그거밖에 없다고 해가지고 이빨이 없으면 잇몸으로 하라고 그래서 그걸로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또 solder, soldering을 또 주 업무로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아이구야야 할 거예요. <laughs> 그래도 뭐 그때 상황에 맞춰서 최선을 다해서 고치는 것도 뭐 능력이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아무튼 잘 처리해서 나왔고, 이미 주문해서 가지고 온 부품은 대부분이면 이제 교체를 하려고는 하는데 오늘 제가 시간이 없어요. 이게 좀 먼 거리였고, 그리고 두 번째 콜을 가야 되는데 이것도 또 중요하다고 그래가지고 이걸 또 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거는 그냥 환불하는 걸로 이렇게 했고, 지금 두 번째 가는 것도 또, 아, 다른 테크니션이 또 한 삼 일 정도 갔었는데 오늘까지 삼 일이죠. 갔는데 못 고쳐가지고 이제 다행히도 근데 오늘 미팅에서 아, 나는 어, 우리 굿니스가 필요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줘가지고 매니저가 이번 건은 알아요. 아, 못 고쳐서 이제 내가 가는구나 이게 아는데 웬만한 건 다 모르죠, 사람들이. 오늘 첫 번째 콜 한 것도 아마 그 보드를 전체를 다 갈았을 거예요. 아마 다른 테크니션들 같았으면 만약에. 왜냐면 soldering을 아, 거의 안 하니까. 그 무슨 리페어를 하긴 하는데 그런 부품을 막 리페어를 하진 않거든요. 그게 근데 어떻게 보면은 맞는 거죠, 회사 입장에서는. 그게 근데 아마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한 이백만 원 정도 할 텐데 메인보드가. 그게 하면 좋죠. 근데 이미 여기도 계속 못 고치고 있다가 다른 것까지 주문을 했는데 내가 야, 이거 말고 이거 갈아야 돼 하고 막 메인보드 막 이천 불짜리 막 이런 거 갈아야 된다고 해버리면 얼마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비쌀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그러면 또 기분 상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soldering gun이 없는데도 그냥 최선을 다해서 했죠. 이 기계가 어느 나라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유럽, 유럽에서 왔는지 캐나다에서 왔는지 미국에서 왔는지 비에프디도 처음 보는 거고. 아, 아무튼 어, 두 번째 콜을 제가 영상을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잘 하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영상 한번 먼저 볼게요. 네, 오늘도 이 기계가 내려가지 않고 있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비에프디 써있죠. 그래서 다른 거는 체크를 해봤는데 얘랑 얘는 되는데 얘가 안 되고 있어요. 근데 얘가 이제 아까 전에 보여줬던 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걸 조정하는 아이인데 이게 지금 안 되고 있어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일렉트로닉, 제가 이런 게 좀 싫어하는 게 이거는 제가 어디서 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는 꼭 제조업체를 통해야 된다는 거. 자, 어디 봅시다. 이제 내려가는 게 안 되니까 올라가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음, 올라가고 올라가고 얘는 이렇게 뭐 되는 것 같은데 안 돼요. 안 내려가죠. 올라가는 걸 누를 때는, 아이고, 올라가는 걸 누를 때는 얘가 움직이죠. 근데 로어, 내려가는 거는 반응이 없어요. 근데 잘 보면 음? 어쩌다 한 번씩 돼요. 그리고 여기서 딸깍딸깍, 그래서 딸깍딸깍 소리도 나고 됐다 안 됐다. 지금 여기 작은 릴레이들이 문제인 것 같은데 음, 어떤 건지는 모르겠고 한번 볼게요. 네, 이 비에프디는 제가 또 처음 보는 거라 이거를 안 쓰거든요, 저는. 그래서 대충 보면은 여기 이제 인풋이 들어가겠죠. 인풋이 들어가서 이 밑에 밑에 여기 세 개 선, 얘가 이제 아웃풋이고 얘가 모터로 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얘네가 이제 신호, 이거는 릴레이 쪽인 것 같고 뭔가 세이프티, 이거는 아날로그, 그러니까 속도, 속도 들어가는 거인 것 같고, 라인 일, 이, 삼, 사, 얘가 신호인데 측정을 해보면 라인 일, 이십사 볼트, 라인 이, 이십사 볼트, 이십사 볼트. 음, 다 이십사 볼트네. 그러니까 이십사 볼트가 있고 여기는 다 voltage가 영영영영 이라는 거죠. 제가 측정하고 있는 브이에프디라는 건 쉽게 말해서 모터를 조절하는 아이예요. 껐다 켰다, 느렸다, 빨랐다, 정방향, 역방향. 지금 제일 왼쪽에 있는 다른 브이에프디를 켜본 거는 어떤 선이 모터를 켰다 껐다 하는 신호인지 보려고 하는 거고, 지금 미터기를 보면 동작 신호를 줬을 때 이십사 볼트에서 영으로 바뀌죠. 리드봉 두 개가 모두 이십사 볼트가 걸려서 그런 거니까 라인 일 번이 신호구나 하고 알 수 있고, 문제의 브이에프디도 알 수 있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 시그널 반응이 없고 올라가는 거는 그렇지, 영으로 되네. 일단 얘 신호가 안 들어온다는 거, 여기 이게 지금 이십사 볼트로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고 있어요. 음, 십 번이라고 적혀 있는데 안 보이죠? 음, 십 번이라고 적혀 있고, 그리고 저 선을 따라가 보면 얘예요. 여기 브이에프디 일, 일, 이 적혀 있으니까 음, 적혀 있고, 그래서 십 번을 찾아보면 오케이. 음, 얘가 십 번이네. 케이블이 잘 돼 있나 봅시다. 따다딴딴. 십 번에서 음, 케이블은 연결이 잘 돼 있어요. 이대로 들어가면 여기 첫 번째, 그러면 얘는, 얘는 여기, 음, 오케이. 밑에서 세 번째 거. 자, 이건 제가 손이 없어서 이렇게 하는데, 하나, 둘, 세 번째 게 다른 거, 이거 잘 되는 거 얘예요. 얘를 돌려보니까 여기가 이십사 볼트가 나오다가 이렇게 찍으면 지금 이십오 볼트인데 이십오 볼트 나오다가 버튼을 누르면 얘가 지금은 없지만 이십사 볼트로 바뀌어요. 그래서 정상 작동을 하는데 제가 찾은 건 얘는 이렇게 이십오 볼트 나오다가 버튼을 누르면 이 위에 게 이십사 볼트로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어요. 그 뜻은 이 릴레이가 맛이 갔다. 그래서 얘를 갈아야 되는데 아, 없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핀 안 쓰는 거 있죠? 하나, 둘, 셋. 그냥 얘를 하나 뜯어다가 쟤랑 바꿀게요. 근데 제가 그러니까 soldering으로 뭘 한다고 집에다 놔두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빌렸는데 됐다 엄청 큰 거를 빌려가지고 일단 되는 대로 그걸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걸 다 뜯을게요. 아, 미치겠네. 뜯었긴 했는데 여기서 빌려, 빌려온 게 <laughs> 이거밖에 없어. 이걸로 이걸 세 번째 거니까 하나, 둘, 요거네. 요거 하나, 둘, 셋, 네 개. 요걸 빼야 돼요. 해봅시다. 아, 그걸 안 갖고 와가지고. 다른 테크니션이 원래 왔었던 잡인데 그냥 센서 하나만 갈면 된다 그래가지고 센서만 가지고 왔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네. 문제가 다른 게 이게 문제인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지지면 되겠지? 이거 씨, 뭐 불도 들어오고 이거 집에도 있는데 이런 거 불이, 불이 켜졌다 꺼졌다 하네 이거. 오, 씨, 빠르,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아, 어디야, 다 끝내버리겠어. 이건 계속 뜨거운 건가? 이건 뭐지? 불 들어오는 건가? 이거 안 눌러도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야, 이건 뭐, 씨, 아무것도 없이 하려니까. 세 번째 거. 아, 뺐다. 이제 안 쓰는 거에서, 아, 어디 보자. 얘가 안 쓰니까 혹시 누굴 쓰나? 예, 제일 밑에 있는 애.
You busy right now?
Oh, yeah, you have to go in?
Yeah. Can I get you to move your truck?
Oh, okay. 아, 차 빼달라 그래가지고 차 빼고 왔어요. 아하. 자, 이게 나쁜 거 안 되는 거고 이제 이제 되는 거니까 이 버튼을 눌러야지 뜨거워지네. 잘 안 돼 이것도. 씨. 됐다. 싹 훑어주고 그리고 싹 뾰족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샥 샥. 어? 잠깐만, 골치 아픈데? 야, 이거 나 때문에 제거도 못하고 이거 씨. 아, 뽁뽁이도 없는데. 어, 깨끗해지고 있어. 조금씩 닦으면 돼. 자, 지금 환경이 열악해서 그렇지 항상 이러는 거 아니에요. 제가 모르고 soldering 하는 거를 안 가지고 와서 <laughs> 진짜 생전 생전 한번 안 쓰다가 꼭 필요할 때 없어. 얘를 꽂아야겠죠? 새 거를. 들어간 거야 뭐야? 아이씨, 꺾였나 보다. 아씨, 욕, 욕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욕 먹을 것 같지만 그냥 보여드릴게요. 제가 뽁뽁이도 없고 뭐, 뭐 페이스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공중부양시키고 그냥 이렇게 했고, 얘로 얘랑 납밖에 없었는데 납도 다 썼어. 없어. 더 이상 까불다간 고치지도 못하고 집에도 못 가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놓고, 그래도 뭐 납 때문에 됐으니까 되겠죠 뭐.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오케이. Go. Go, stop, go, stop, go, stop. Okay, it's good. Down. Nice. Okay, all good.